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오늘은 빠르게 고점에서 잡으셨던 분들 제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단기간에 급등할 만한 코인도 하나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손실 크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가지고 손실 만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알트들이 설거지 타이밍을 갖고 있는데 아직 매집만 하고 있고 이 상승을 못 시키고 있는 그런 코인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못해도 단기간에 40% 이상 수익률 한번 보고 있으니까 여유 있으시면 꼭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급등 코인 한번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제가 준비한 선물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이제 중요한 뉴스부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국에 큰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중국에서는 지금 순매도를 금지하겠다라는 것도 있고, 공매도도 아니고 이 순매도를 금지하겠다는 것은 좀 참 아이러니합니다. 이게 중국이 공산국가라서 그러는지 이 매도하는 것을 금지해서 주가를 방어를 하겠다, 이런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원인은 지금 중국 부동산에 위기가 찾아왔는데 헝다그룹에서 미국에 파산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그 바람에 전체적으로 시장에 폭락을 야기시켰는데, 하지만 여기서 정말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이 중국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대륙이 이 파산을 하는 것을 가만히 두고 있을까요? 이 작은 기업도 아니고 중국에서 가장 큰 이 헝다그룹인데, 이 헝다그룹을 파산시킨다는 것은 이 다른 기업도 연쇄적으로 이 도미노 반응으로 일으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 생각은 어떻게든 이거를 살릴 겁니다. 이전에도 파산 소식이 나오자마자 이 중국에서 국가 차원으로 구제를 해주겠다는 소식으로 이 엄청나게 하락을 했던 거를 다시 한번 원복을 시켰던 사례도 있기 때문에 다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이 비트코인의 25,000달러를 이 지지선을 다시 한번 retesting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ETF 승인에 이 데드라인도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항상 시장이 상승을 하려면은 이 개미들을 털어먹을 작업을 해야죠. 그러니까 너무들 걱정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대응만 할 줄 아신다면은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정보가 느리고 이런 악재들이 터졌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이래 겁을 먹고 도망가기 마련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현명한 투자자가 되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를 보시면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리플 악재가 떴네. 아, 도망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지금 리플이 SEC에 대해서 일부 소송을 승리를 하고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었죠. 하루에 거의 80% 가까이 그런 상승을 보였는데, 지금 뉴스에 적힌 것처럼 SEC 중간항소 신청 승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이게 항소를 받아주겠다라는 이야기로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석하시니까 지레 겁도 먹고 이 매도를 시작하게 되는 건데, 이 이야기는 그래, 너희 한번 브리핑 해봐, 들어봐는 줄게, 이게 팩트인 겁니다. 미국은 이 항소를 받아준다는 이야기를 너희 한번 싸워봐, 잘잘못을 가려줄게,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항소를 받아준다는 의미는 이제 너희 협상할 단계가 왔다. 그러니까 지금 SEC에서 증권형으로 코인을 분류시키겠다라는 명목으로 이 타겟을 리플로 잡은 건데, 어느 정도 너희들이 협의를 보거나 보통은 이제 위자료 개념으로 벌금을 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끝날 가능성이 큽니다. 뭐 계속해서 질질 끌어봐야 서로가 안 좋을 뿐이고 시장도 계속 혼돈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이 중간 항소의 신청 승인의 의미는 본질적으로 악재가 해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미국 국채가 정말 이례적으로 계속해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재작년부터 시작되었던 이 긴축이 점점 끝을 보이고 있다라는 이야기인 거고요. 하락을 만들었던 악재들이 점점 해소가 되고 있는 겁니다. 거의 15년 만에 지금 미국 국채가 가장 높은 수준으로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미국이 이제 안정화가 되었다. 미국은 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았었을 때는 미국이 결국은 성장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국채 수익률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세력들은 절대로 순순히 이 상승을 만들지 않습니다. 악재를 내밀면서 개미들을 털어야지만 자기네들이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상승장이라는 것은 무언가 호재가 나타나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더라도 되돌리기 마련입니다. 이 상승장은 하단에서 매수하고 있는 이 저가 매수자들이 아무리 가격이 올라도 팔지 않을 정도로 이 심리가 강해져야만 계속해서 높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매수세가 붙어서 상승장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지금 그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미국은 어마어마하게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이 코인이 불확실한 종목이다, 불확실한 자산이라고 말하면서 한편으로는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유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면 정말 위험 자산이고 이 비트코인이 위험한 자산이어서 문제가 있다라면은 미국이 악재 뉴스를 내밀면서 제재하고 계속 가격을 떨어뜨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계속 악재를 이렇게 내밀면서 자기네들은 이렇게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매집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뭐 미국, 엘살바도르, 뭐 우크라이나 뭐 이렇게 많은 국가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현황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이 국가 화폐로 지정을 하겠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당연히 비트코인 매집하고 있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미국이 어마어마한 차이로 이 보유량이 월등히 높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죠. 디지털 쓰레기다. 이 디지털 쓰레기라는 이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견제하고 안 좋다라고 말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이 달러의 대체 수단이 될 거라는 거를 이제 미국도 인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미국이 악재를 내밀면서 자기네들을 이렇게 보유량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미국은 악재를 내밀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건 투자를 전혀 모르는 사람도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 장기적인 호재인 겁니다. 그럼 카이버네트워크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이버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이날 어마어마하게 쏴버리면서 지금 차트가 많이 깨져 있는 상태입니다. 딱히 뭐 호재가 있었던 것들은 아니고, 그렇다고 뭐 상승할 만한 뭐 미리 알만한 뉴스가 있었던 것들도 아닌데, 지금 업비트에서 갑자기 물량 차오르더니 이 카이버네트워크 이날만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실제로 이날만 거의 보시면 60% 가까이, 70% 가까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해당 물량이 정확하게 상승을 만들었던 물량이라면은 좀 더 큰 상승을 봤었을 텐데, 이날 물량 자체가 70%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또 도지형 캔들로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물량 자체를 뭐 이 카이버 네트워크를 가격을 주체하고 있는 세력들이 지금 물량 자체를 떠넘겼다라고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조금 특이점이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정말 그런 분은 없기를 바라야겠지만 여기 이렇게 상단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지금 거의 지옥 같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것들은 항상 제 신호 탐색기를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이게 허매수인지 진짜 반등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진입하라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상단에 잡으셔가지고 고통받고 계신다면은 빠르게 이거는 대응하셔가지고 손절점을 좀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이버네트워크 해당 날짜만 아니었으면 정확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림이었고, 파동 자체도 지금 이쁘게 2파, 3파, 4파, 5파 그리고 A, B, C 조정이 나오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중간 이렇게 떠지면서 5파에서 사이비 차트 나오고, 이 사이비 차트 나오면서 사실상 계속해서 지금 파동 자체를 약세로 만들 수밖에 없는 파동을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카이버네트워크 자체가 거의 6,000원 가까이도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이 정말 가격대가 정말 저점이겠구나, 이 메리트가 있고 매력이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시고 진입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카이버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거래량 만들면서 상승시켰다가 한 번씩 이렇게 도지형 캔들로 만들면서 이날 어마어마하게 물량을 많이 떠넘겼죠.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매물대 자체가 이 900원대 가장 많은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개미들이 매수한 이 매물대를 소화시키기 전까지는, 다시 한번 이슈를 만들기 전까지는 상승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 네, 파동으로 봤었을 때도 계속해서 박스 그리면서 800원대에서 970원대 부근을 계속해서 이탈하지 않고 저항받고 지지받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카이버네트워크 혹시라도 1000원 이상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지금 즉각적인 대응이 필요하실 텐데 제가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에 댓글로 매수평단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우선적으로 제 프로그램 통해 가지고 파악한 다음에 분석한 다음에 제가 댓글로 어떻게 빠져나와야 되는지 전략적인 방법 남겨놓을 테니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혹시 혼자서라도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들을 조금 연구하고 싶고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가지고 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혼자 매매하실 때 큰 힘이 되고 정말 이렇게 고점에서 물리셨을 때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즉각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은 짧게라도 계속해서 수익 만들 수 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가지고 제 프로그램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수익 나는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빅데이터를 전공을 하고 프로그램 개발자로 일한 지가 20년 가까이 됩니다. 제가 제공해드리는 것은 100% 무료로 제가 재능 기부를 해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유튜브에서 버는 돈이 1,000만 원이 넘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가입비나 뭐 리딩비 이런 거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구독자 수가 3만 명 정도가 되는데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옵니다. 구독자 수가 더 늘어나면 저는 더 큰 수익을 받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채널 키워서 더 많은 유튜브 광고 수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유료로 전환할 생각 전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수익 나게 해드리면서 저도 돈 많이 벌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더 많이 받으면 되기 때문에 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 꼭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오랫동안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코인 하시면서 수익 잘 안 나시는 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 채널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채널입니다. 지금 시작한 지 반년 정도 됐는데 약 3만 명 가까이 구독해 주시고 계시는데 다들 감사드리고요. 제가 수익을 잘 내어드리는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도 열심히 제 영상 봐주시면서 같이 소통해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이게 코인이라는 게 24시간 동안 장이 열려 있다 보니 정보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큰 수익을 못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이 매도 타점 잡는 것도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제가 꾸준하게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소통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급상승하는 것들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리포리움이 지금 재단에서 물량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가가 8.7원 정도가 나오는데 제가 보내드렸던 이 MM팀 수급 보고서 다들 확인하셨죠? 제가 보내드린 보고서에 적혀있는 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얘네가 자기네들 손실분을 만회시키려면 물량 자체가 300억 가까이가 들어와야 되는 건데 지금 리퍼리움 같은 경우는 시총이 1000억밖에 안 됩니다. 예, 시총의 거의 30% 가까이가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늦더라도 이 10원 이하로만 잡으시면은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 최소 25원까지는 갈 거고요. 150% 정도 수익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시장에 참여자가 더 많으면 그 윗 저항대인 30원까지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7월 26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날짜도 나와 있고요. 이 현투가 추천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조회수가 한 8,000회 정도 나오는데 좋아요 개수가 한 987명 정도인 거 보니까 저를 믿고 진입하셔서 수익 얻으신 분들이 약 한 1,000명 정도 되셨겠네요. 자, 그럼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 코인, 차트 한번 볼까요? 제가 영상 올린 날이 이날이었죠. 이날 거래량 심상치 않게 이상하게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서 바로 이거 상승을 하겠다라고 해서 영상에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지금 3일 연속 상승하면서 거의 200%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가격도 정확하게 25원에서 저항 한번 받고 다시 한번 30원 뚫으려다가 못 뚫고 다시 또 하락의 추세로 변했는데 보고서에 나와 있는 가격대보다 이미 절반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코인 수급팀은 이미 수익 얻고 나갔습니다. 정확하게 보고에서 올린 것처럼 시세 만들고 나갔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공부하고 분석하고 또 좋은 종목 있으면은 이렇게 영상으로도 추천도 해드리지 않습니까? 같이 공부하면서 수익 만들면 됩니다. 제가 분석해서 말씀드린 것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일맥상통하면 당연히 수익 만들지 않겠습니까? 제 채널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오픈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소통하는 채널 받고 싶으시면 지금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7643-4586 번호로 코인 채널 구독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해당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제 채널 계속해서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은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이 꽤나 쏠쏠하게 들어옵니다. 여러분들한테 수고비 안 받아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문자 메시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는데 이 양이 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간혹 누락되고 하는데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나는 조금 빠른 수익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제 채널 링크 빨리 받을 수 있게 이분들처럼 이런 식으로 핸드폰 번호 뒷자리 4자리와 구독 완료했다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주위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지인분들한테도 제 채널 알려주시면서 이 번호로 채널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달라 하시면 채널 링크 남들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보셔서 큰 수익 만드시고요. 구독자님들 저와 약속 하나 하는 겁니다. 제가 대신 공부하고 분석하고 이런 거 다 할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 조금 수익이 필요합니다. 좀 손실이 큰데 이거 좀 도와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제가 개발한 이 매매법과 이 코인 수급팀이 올리고 있는 이 보고서 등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쓰는 매매법은 1,000만원 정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그 이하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통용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AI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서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금이 크면 클수록 담을 수 있는 이 물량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제 매매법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자금이 1,000만원 이상 크신 분들은 한 종목에 몰빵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신호 분할해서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만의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나는 바쁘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매도 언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만 궁금하다 하시면 지금 나오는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종목명과 이 평단가를 보내주시면 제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물타기 구간 분석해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급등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 벌 생각 없습니다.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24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1,000만원 정도 투자해서 500만원 넘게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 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좋은 신호가 잡혀서 말 나온 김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신호에서 잡은 건데 이 9시경에 전 프로토콜 진입하라고 나와 있고요. 기대 수익률 10% 그리고 안전 진입 가격 850원 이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과거의 매집 구간이라든지 거래량 급증 패턴을 지금 포착을 한 건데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지금 900원 정도, 한 10%까지 상승을 했었네요. 기대 수익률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고요. 진입 가격도 850원 이하였기 때문에 지금 해당 구간에서 신호 잡아가지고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 이전과 전혀 다른 것들을 포착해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수익 만들고 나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니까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프로그램 잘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MM팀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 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1,000만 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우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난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벤츠를 탑니까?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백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1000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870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이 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980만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1160만원 정도 되셨네요. 대충 한 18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축하드리고요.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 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